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란트 때문에 막힌 코어를 한번 살려볼 거예요. 네, 코어값 얼마 안 합니다. 코어값 얼마 안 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장거리를 가셨거나 아니면은 코어를 당장 구할 수 없는 상황에서 만약에 코어가 막혔다, 코어가 막혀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면은 주행을 더 이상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코어를 뚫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먼저 이 공기주입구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렇게 생긴 거 많이 보셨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프레스타 방식이에요. 이렇게 자동차 같이 생긴 걸 슈레더 방식이라고 하죠. 이렇게 생긴 거를 프레스타 방식이라고 하는데, 프레스타 방식에서도 두 가지로 나뉘어요. 코어가 분리가 되냐, 코어가 분리되지 않냐. 그러면은 코어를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홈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그냥 육안으로 잘 확인이 안 돼요. 같은 은색이기 때문에 확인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돌려보면은 이쪽에 각이 진 부분이 이렇게 보여요. 이쪽에 이렇게 각이 진 부분이 보이죠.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애들은 얘네들이 그냥 동그랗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빼려면은 전용 공구나 아니면은 펜치 이런 걸로 여기를 잡고선 이게 홈이 딱 들어가죠. 이게 생긴 거 보면은 위에서 봤을 때 생긴 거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겨서 여기에 홈이 딱 들어가면은 얘네들을 돌리면은 이 코어가 분리가 돼요. 요거는 tubular 타이어인데요. tubular 타이어가 아니라 일반 튜브에서도 이렇게 요즘에는 좀 나옵니다. 이렇게 코어를 분리를 했어요. 그럼 코어가 막혔다는 거는 이 부분에서도 실란트 때문에 막힐 수가 있어요. 공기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바람을 넣었다가 아니면 바람을 완전히 뺐을 때 안쪽에 실란트가 있으면은 실란트가 뿜어져 나오면서 이 안쪽에 이렇게 쌓이다가 보면은 공기 구멍을 막힐 수가 있겠죠. 실란트는 이런 거를 실란트라 그래요. 라텍스 계열이죠. 그러니까 물로 된 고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펑크가 났을 때 얘네들이 공기가 빠져나가려고 할 때 얘네들도 같이 빠져나가면서 그 구멍을 막아버리는 거를 실란트라고 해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요. 이렇게 코어가 분리되는 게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일반 튜브를 한번 볼게요. 일반 튜브, 이렇게 둘 다 프레스타 방식으로 되어 있는 튜브인데, 좀 전에 구분을 어떻게 한다 그랬죠? 맨 끝에 머리 쪽에 보면은 각이 진 부분이 있다 그랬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부분이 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위에서 봐도 그냥 원형으로 되어 있죠. 얘네들은 일체형이에요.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어요. 요런 애들은 안쪽을 청소를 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한 덩어리로 되어 있으니까요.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보신 것 같이 이쪽에 있는 부분에 각이 지죠. 여기에 각이 이렇게 딱 잘라져 있죠. 얘 같은 경우에도 이런 툴로 여기다가 넣고 돌리면은 빠집니다. 실란트 때문에 코어가 막히게 되면은 바람을 아무리 집어넣어도 시원하게 들어가질 않아요. 튜브리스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튜브가 안 들어있죠. 자동차 타이어 같이 그냥 이 타이어만으로 팽창을 하면서 비드가 림에 껴가지고선 안쪽에 튜브가 없이 바람을 집어넣는 방식인데, 그걸 채우려면 순간적으로 많은 양의 공기가 필요해요. 한꺼번에 팍 들어가야지 얘네들이 쫙 벌어지면서 림에 물리겠죠. 그런데 만약에 코어가 막혀 있으면은 바람이 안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조금씩 아주 가는 구멍으로 조금씩밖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으니까 순간적으로 팽창을 못하죠. 그러면 바람이 안 들어가요. 자, 얘도 바람을 한번 넣어 볼게요. 일반적으로 컴프레셔로 집어넣는다 그러면은 한번 딱 누르면은 팍 하고서 바람이 들어가는 게 맞아요. 자, 밸브를 여기를 열어야지 바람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코어가 꽉 들어가 있는지 보고 바람을 한번 넣어 볼게요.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시원하게 들어가진 않아요. 뭔가 좀 굉장히 더디게 바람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코어가 막혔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바람을 빼고 말 그대로 요 노즐 안, 요 안쪽에 실란트가 막고 있다는 얘기겠죠. 얘네들 안쪽에 있는 거를 좀 닦아내면은, 청소를 하게 되면은 바람이 시원하게 들어가겠죠. 그러려면은 먼저 코어를 분리를 해야 되겠죠. 요 코어 분리하는 툴이 없어도 펜치라던가 작은 롱 노즈 같은 걸로 해도 얘네들이 탁 돌아가요. 이렇게 자꾸 돌리면은 얘네들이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빠지죠. 먼저 코어를 뺐으니까 실란트가 요 안에서도 막힐 수가 있겠죠. 이쪽에서 갑자기 공기가 나오니까 실란트가 여기 빵꾸가 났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막 와서 막으려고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쑤시개 같은 걸로 안쪽을 이렇게 굴뚝 청소하듯이 깨끗이 닦아주세요. 그러면 얘들이 이 가장자리에 붙어있는 실란트들이 떨어졌겠죠. 그럼 얘는 됐어요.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코어. 코어 금액은 얼마 안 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당장 코어를 구할 수 없는 상황에서 바람을 넣어야 된다 그러면은 알아두시면 좋겠죠. 네, 이 코어 끝에 있는 이 머리 있죠. 지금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이 왔다 갔다 하면은 이 사이가 지금 막혀 있다는 뜻이겠죠. 공기가 이 사이로 들어가야 되는데 막혀 있으니까 얘를 제거를 해줘야 되겠죠. 제가 지금 잡고 있는 이 부분을 분리를 해줘야 되겠죠. 이 머리를 빼줄 건데요. 이 머리가 끝까지 잘 안 빠질 거예요. 우리가 바람을 넣으려고선 얘네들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까지밖에 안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 머리가 여기쯤에서 막혔어요. 얘를 강제로 더 돌릴 거예요. 이렇게 작은 롱 노즈로 이 머리를 완전히 빼야지 이 가운데 심이 쏙 빠지겠죠.
이렇게 해 놓고선 안쪽을 청소하고 바람을 넣으신 다음에 나중에는 코어를 교체를 하시는 게 좋겠죠. 임시 방편이라 그랬죠. 왜 그러냐면은 얘네들이 완전히 빠진 상태에서 바람을 다시 집어넣으려다가 얘가 머리가 쏙 빠져버리면은 안쪽으로 얘네들이 들어가 버리면 안 되겠죠. 머리가 지금 나오고 있죠. 제가 카메라를 보면서 하니까 이게 약간 delay가 되는 것 같아서 머리가 지금 더 많이 빠지고 있죠. 머리가 이렇게 분리가 됐어요. 자, 이렇게 가운데 갈라진 쪽이 아래쪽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해놓고요. 얘를 분리하고, 그러면은 이 가운데 있는 심이 빠지겠죠. 빠져야 되는데 실란트가 지금 안쪽에 뭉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안 빠지려고 해요. 이렇게. 자, 이 안쪽을 청소를 한번 해보고 저기 지저분한 거는 자세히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쑤시개나 얇은 저 안쪽에 실란트가 껴있는 게 보이죠? 요거는 이쑤시개가 아니라 그 꼬치 꽂을 때 쓰는 거거든요. 근데 굉장히 써먹을 때가 많더라고요. 이쑤시개는 너무 짧은데 뭐 이거 얼마 안 하는 거 새로 사가지고선 달면 되지 뭘 고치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당장 구할 수 없는 상황 있잖아요. 그때는 이렇게라도 해야 되겠죠. 자, 일단 안쪽은 한번 불어볼게요. 제가 눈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깨끗해요. 이렇게 깨끗하죠. 자, 얘는 빼놓고 얘를 한번 자세히 볼게요. 이쪽에 실란트들이 뭉친 게 보이죠?
실란트 사용하시는 분들이 공기주입구를 아래쪽으로 놓다 보면은 이렇게 얘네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다가 실란트들이 이렇게 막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공기주입구를 이제 12시 방향 하늘을 보게 이렇게 세워 놓으시는데, 혹시라도 막히면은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 아무래도 자동으로 펑크가 떼어지다 보니 장단점은 있겠죠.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를 했습니다. 됐죠? 그러면 다시 조립. 방향 헷갈리지 마세요. 여기 고무 동그랗게 되어 있는 거 있죠? 이쪽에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 끝에 테프론 같이 하얀색 테이프가 감겨져 있는 부분이 이 부분으로 가면 되고, 여기 날이 있어요. 안쪽에 홈이 십자로 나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 그래서 요 날 있죠? 여기 날개 같이 생긴 거예요. 이쪽에 여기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요 튀어나온 날개 같은 거 보이시죠? 여기 얘네들이 홈이 쏙 들어가서 아까 제가 잡고 그냥 돌렸을 때 같이 회전을 안 한 거예요. 이렇게 홈에 맞춰서 들어갔어요. 그리고 머리를 다시 끼워줘야 되겠죠. 머리도 포커스가 작으니까 아래쪽으로 다시, 만약에 나중에라도 뭐 돌리다가 머리가 빠지지 않게 하려면은 이 볼트 끝에를 갖다가 벤치 같은 걸로 살짝 집어놔도 나사산이 망가지니까 안 빠지겠죠? 이렇게 끝에를 좀 망가뜨리면은 얘네들이 돌리다가 걸려서 들어가진 않겠죠. 자, 수술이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코어를 집어넣고 바람을 집어넣었을 때 처음과 다르게 바람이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면은 정확히 알 수가 있겠죠. 이 툴도 몇천 원 안 해요. 아니면은 그 extender 같은 거, 연장되는 extender 있잖아요. 그런 거 사면 그냥 들어있기도 하고요. 뭐 코어를 사도 들어있기도 하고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툴이에요. 없으면은 그냥 롱 노즈나 벤치. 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바람을 한번 넣어 볼게요. 바람이 완전히 빠져 있고 아까랑은 다르게 바람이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면은 얘네들이 뚫렸는지 알 수가 있겠죠? 넣어 볼게요. 네, 아까랑은 다르죠. 아까랑은 다르게 들어가고 있어요. 빵빵해졌습니다. 그러면은 테스트를 한번 해봐도 괜찮겠죠? 코어가 제대로 장착이 됐는지, 바람이 안 새는지. 이렇게 물에다가 담갔을 때 공기방울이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 보면은 코어가 제대로 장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가 있겠죠. 공기방울이 안 올라옵니다. 제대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코어나 아니면 extender, 연장되는 요거를 extender라고 하는데요. 우리 림이 하이 림 이렇게 좀 높은 거 있잖아요. 림이 높은 거, 막 찝 같은 거 있죠. 그러려면은 이 공기 주입구가 길어야 되겠죠. 그럼 연장해주는 이 파이프죠. 빨대같이 대롱같이 생긴 걸 extender라고 하는데, 요거는 다음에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망가진 코어를 살려봤습니다. 별거 없죠? 네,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요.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감사합니다.